드디어, 정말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어요. 이름하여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 년이 조금 지났는데요. 이때까지 한 청약 분석 영상 중에 가장 설명할 게 없습니다. 제 영상을 봐오셨던 분들은 제가 얼마나 설득하고 설명하는지 아시죠? 하지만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름만으로 모든 설명이 끝나는 단지예요. 하지만 연이은 부동산 대책으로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서초구 반포동은 원래부터 투기과열 지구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있어서 바뀌는 게 많이는 없습니다. 이전과 가장 크게 바뀌는 건 대출에 관한 건데 아주 심플하게 다뤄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사업 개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반포동 천백구 번지 일 원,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까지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총 이천구십일 세대 중 특별공급 이백칠십육 세대, 일반공급 이백삼십 세대, 이번 분양 물량은 오백육 세대입니다. 어떻게 물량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보시는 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규제지역에서 나온 로또 청약 단지들의 분양 물량입니다. 가장 많았던 물량은 이십사 년 팔월에 디에이치 방배가 천이백사십사 세대, 다음이 이십사 년 시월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오백팔십구 세대, 그리고 래미안 트리니원이 공급 물량 오백육 세대, 세 번째로 물량이 많습니다. 이 정도면 로또 청약 단지치고는 물량 정말 많은 겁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육 년 팔월로 이제 약 십 개월 정도 남았네요. 당연한 얘기지만 자금 계획은 아주 아주 보수적이고 철저하게 짜야 합니다. 이 얘기는 조금 후에 분양가 얘기할 때 같이 해드릴게요. 공급 대상을 보면 오십구 제곱미터 네 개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 세 개 타입, 총 일곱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요가 많은 평형만 공급돼서 너무 좋지만 공급 물량을 보면 오십구 제곱미터 물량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물량이 적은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만족해야죠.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물량과 특별 공급 유형별, 소득별 물량은 영상 후반에 다뤄드릴게요. 입지 분석하겠습니다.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위치는 여기. 입지 분석 끝! 평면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백이십삼 세대 공급하는 오구 에이 타입, 쓰리베이 판상형 맞통풍 가능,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무난합니다. 자, 여기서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가끔 다른 영상을 보면 이 청약을 하는 데 있어서 방 구조와 인테리어로 단지를 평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인테리어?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인테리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돈 들여서 싹 바꾸세요. 이십억 원 이상 로또인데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저는 방 구조와 인테리어보다는 당첨, 당첨이 청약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렇게 생겼구나 정도만 보고 넘어갈게요. 다음 백이십구 세대 분양하는 오구 비타입. 오구 비타입은 포베이네요. 판상형 맞통풍 가능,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너무 좋아요. 다음 이십육 세대 분양하는 오구 씨타입, 타워형의 방 두 개, 욕실 두 개입니다. 방 두 개로 당연히 가장 인기가 없을 것 같죠. 하지만 거실이 크고 통창에 나쁘지 않아요. 물량이 스물여섯 세대이긴 하지만 경쟁률은 가장 낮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틈새 전략으로 오구 씨타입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칠십팔 세대 분양하는 오구 디타입, 오구 에이타입과 거의 흡사한 구성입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열네 세대 분양하는 팔십사 에이타입. 와, 오구 타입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네요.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가능, 방 세 개, 욕실 두 개, 알파룸이 없는 건 아쉽지만 주방, 거실도 널찍하고 아주 좋습니다. 다음 이십구 세대 분양하는 팔십사 비타입, 무난한 타워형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이 양창으로 나쁘지 않아요. 마지막 일곱 세대 분양하는 팔십사 씨타입, 팔십사 비와 거의 흡사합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분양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별 공급 물량과 공급 층수를 보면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십칠 층부터 삼십삼 층까지 물량이 있지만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 층이 최고 높은 층입니다. 조합원이 다 가져갔어요. 최고 분양가와 발코니 확장비, 시스템 에어컨 비용을 더한 최종 분양가는 이렇게 됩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약 이십일억 원, 팔십사 제곱미터 약 이십칠억 육천만 원. 어떠신가요? 절대가는 정말 어마무시하게 비싸죠. 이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규제지역 로또 청약 평당 분양가와 오십구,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를 보면 래미안 트리니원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전에 가장 높았던 분양가는 이십사 년 구월에 분양한 청담 르엘이 오십구 제곱미터 약 이십억, 팔십사 제곱미터 약 이십오억 원이었는데 래미안 트리니원이 약 이억 이상 더 비쌉니다. 뭐 아무런 상관이 없죠. 모두 로또 단지들이니까요. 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구칠 대책 이후 규제지역 엘티브이 상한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강화됐습니다. 이게 중도금 대출에도 영향을 끼치게 됐어요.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중 일, 이 회차는 대출이 가능하지만 삼 회차는 본인이 잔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삼 회차는 연체를 해도 크게 상관없어요. 연체료도 이십육 년 유월 십오일부터 입주시까지만 납부하면 돼서 얼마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십, 십오 대책 때 나온 규제 중 하나인 주택가격 수준에 따른 주택담보대출 차등화. 주담대 상한을 주택가격 십오억 원 이하는 육억 원, 십오억 원 초과 이십오억 원 이하는 사억 원, 이십오억 원 초과는 이억 원으로 제한을 했어요. 이 주택가격은 청약에서 분양가가 아닌 잔금시 케이비 시세로 하는데 래미안 트리니원은 당연히 이십오억 원 이상입니다. 대출이 딸랑 이억 원밖에 안 나와요. 담보가치가 높을수록 대출이 적게 나오는 정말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 없는 규제입니다.
어쨌든 이제 심플합니다. 마지막 잔금 시에는 이 최종 분양가에서 이억 원을 뺀 모든 금액을 현찰로 들고 있어야 합니다. 더 이상 주담대는 안 돼요. 십, 십오 대책 때 신용대출도 소득이 아무리 높아도 일억 원 초과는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이 안 되니 일억 원까지밖에 안 됩니다. 부부 각각 일억 원씩 신용대출 한다고 해도 주담대 이억 플러스 신용대출 이억밖에 안 됩니다. 적어도 오십구 제곱미터 약 십칠억 원 이상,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삼억 원 이상 현금으로 들고 있어야 해요. 이번에도 이 정도 현금을 보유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다 같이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얼마 로또인지 빠르게 보도록 하시죠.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이천구십일 세대 이십육 년 팔월 입주 예정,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약 이십일억 원, 팔십사 제곱미터 약 이십칠억 오천만 원. 비교는 딱 한 단지만 하겠습니다. 현재 대장단지인 래미안 원베일리, 최근 실거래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약 사십이억 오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약 육십오억 천만 원. 하하하하하하. 숨도 안 쉬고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억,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억 로또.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래미안 트리니원 분양가 상한제 적용단지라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삼 년, 거주 의무기간 삼 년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여러 규제로 묶여서 거주 의무기간이 삼 년 유예된다 해도 실거주해야 해요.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그냥 실거주예요. 거주 요건은 서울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청약 일정을 보면 십일월 십일 특별공급 접수, 십일일 일반 공급 접수, 십일일에 당연히 모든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물량과 특별공급 유형별, 소득별 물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물량, 래미안 트리니원은 규제지역이라 육십 제곱미터 이하 가점 사십 퍼센트, 추첨 육십 퍼센트, 육십 제곱미터 초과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 칠십 퍼센트, 추첨 삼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총 공급 물량에서 특별 공급 물량을 제외한 일반 공급 물량은 이렇게 되고요. 이 일반 공급 물량을 당첨자 선정 비율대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총 물량이 오백 세대가 넘어도 특별 공급, 일반 공급으로 나누고 또 당첨자 선정 비율대로 나누니 얼마 없죠. 이번에 가점 커트라인이 몇 점이 나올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칠십사 점 이상인 분들이 정말 많이 대기했는데요. 대출이 적어지면서 현금이 많이 필요하게 돼서 가능 인원이 좀 줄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예상에는 오십구 제곱미터는 육십구 점 커트라인, 팔십사 제곱미터는 칠십 점 이상이 커트라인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도 추첨제 물량도 있으니 잘 보시고 본인이 유리한 타입에 넣으셔야 해요. 다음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물량 팔십오 점 이상은 되어야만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신혼부부 특별공급 물량, 이렇게만 물량이 있는 겁니다. 본인의 소득 구간 잘 확인하시고 가능성 높은 타입에 넣으셔야 해요.
그런데 이 소득 조건이 되면서 이 현금 들고 있는 분들은 도대체 뭐 하시는 분들일까요? 다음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청약제도 개편 이후 생특이 신특에 비해 물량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물량은 이렇게 되니 본인 소득 구간 확인하고 가장 확률 높은 타입에 넣으셔야 해요. 자, 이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이 단지를 넣을 것이냐, 모든 면에서 압도하는 반포 디에이치 클래스트를 기다릴 것이냐. 팔십사 제곱미터만 무려 천이백 세대가 넘는 물량인데요. 분양가는 삼십억에서 삼십오억 정도 될 듯 합니다. 자산이 되고 육십구 점 이상이라면 무조건 기다려야겠지만 자산이 간당간당하거나 안 된다면 이번 래미안 트리니원 반드시 넣으셔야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 당첨자가 나오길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오늘도 돈근육 키운 하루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